가정의 달 오월의 마지막 주일입니다. 그래서 가정의 달을 마무리하면서 이 시간 가정에 필요한 것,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를 다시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가정을 구성하고 유지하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게 무엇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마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요. 우선 뭐 가족이 있어야 할 테고요. 또 건강도 있어야 될 테고, 현실적으로 돈도 필요하고 집도 있어야 할 겁니다. 그 외에도 필요한 것들이 많이 있을 텐데, 그래도 가장 필요한 것을 꼽으라고 하면 사랑입니다 라고 말씀하실 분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 맞습니다. 성경적으로 봐도 가정은 사랑으로 시작이 됐습니다. 혼자 있던 아담이 하와를 처음 보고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는 고백을 했는데, 이 고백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가정은 사랑으로 시작이 됐습니다. 그러면 가정은 사랑만 있으면 유지될 수 있습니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얼마 전에 어느 여성 작가가 쓴 글을 본 적이 있는데요. 자신이 부모님과 절연을 했다라는 그런 고백이 담겨있는 글이었습니다. 그분은 매년 오월 가정의 달을 맞는 게 너무나 싫다고 했습니다. 성장 과정에서 부모님과 많은 갈등이 있었고 아버지의 폭력 때문에 많은 상처를 받으며 성장했다고 합니다. 성인이 된 다음에도 부모님의 일방적인 주장이나 여러모로 상식적이지 않은 무례한 일들 때문에 고통을 받았는데, 그 중에 예로 든 게 부모가 자신의 명의로 신용카드를 여러 장 발급받아서 그걸 돌려막기 하다 결국 문제가 돼서 딸을 신용불량자가 되게 만들어 버렸다라는 거예요. 그래도 그 일로 그때까지는 부모를 원망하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결혼을 한 다음에 자신의 부모님이 자기 남편과 또 남편의 부모, 즉 시부모와도 갈등을 빚고 불화를 일으키는 모습을 보면서 이대로 두면 정말 상황이 나빠지겠다라는 것을 성장 과정에서 이미 경험해 보았기 때문에 부모님과 연락을 끊고 절연을 하게 됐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벌써 몇 년이 지났다, 그런 내용을 적었는데요. 물론 주변에서 부모님과 절연했다라는 이야기를 듣고는 은혜를 모르는 배은망덕한 행위다, 어떻게 그래도 자식이 그럴 수 있느냐, 비난과 손가락질이 있지만 자신의 결정을 후회하지 않는다, 그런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반대로 자식을 원망하는 부모의 사연도 함께 소개가 되고 있었습니다. 고생고생하며 자식을 키웠는데, 그래서 좋은 대학을 보내고 또 남들이 부러워하는 직장에 취업을 하게 됐는데, 결혼한 다음에 먹고 살기 바쁘다고 점점 왕래가 줄어들고 연락도 자주 안 하더니 일 년에 한 번이나 부모를 찾아올까? 그렇게 소원한 관계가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이 부모는 자식이 무관심하다 생각하면서 내가 자식을 잘못 키웠다라는 자책감에 빠지고, 그렇다고 어디 가서 자식이 그렇게 무관심하다는 걸 창피해서 이야기도 못하면서 점점 마음의 병이 들고 우울감에 빠지고 있다. 그런 내용의 글이었습니다. 우리 교회 성도 여러분의 가정에는 이런 부모, 이런 자녀가 한 분도 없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지만 우리 교회는 그런 가정 없습니다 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왜냐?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부모와 자식 모두가 각자의 입장에서 부모는 자식에게, 자식은 부모에게 섭섭함이나 원망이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가정은 사랑으로 시작되지만 사랑으로만 완성되는 것은 아닙니다. 왜 그렇습니까? 오늘 설교 제목을 한번 보십시오. 우리 설교 제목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가정은 사명의 공동체입니다. 여러분, 이 설교 제목처럼 가정은 사랑의 공동체가 아니라 사명의 공동체입니다. 이게 가정을 만드신 하나님의 창조 원리입니다. 그런데 이걸 오해하니까 사랑이 전부인 줄 알고 지내다가 그 사랑이 변해서 섭섭함이 되고 원망이 되고 그로 말미암아 갈등과 불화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다시 말씀드립니다. 사랑은 얼마든지 변할 수 있습니다. 사랑이 영원하다고요? 아닙니다. 사람의 사랑은 얼마든지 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정은 사랑으로 세워지는 공동체가 아니라 가정은 사명의 공동체입니다. 이걸 오늘 본문 말씀이 아주 잘 보여주고 있는데요.
오늘 본문은 형 에서가 동생 야곱에게 장자의 명분을 팥죽 한 그릇에 팔아버린 일을 기록한 말씀입니다. 장자의 명분, 이 표현을 다른 번역 성경을 보면 장자의 권리 이렇게 번역하고 있고요. 영어 성경을 보면 birthright, 즉 상속권이라고 표현하고 있는데요. 배가 고팠던 에서가 이 장자권을 동생 야곱에게 팥죽 한 그릇에 팔아버립니다. 오늘 말씀을 읽어보면 너무 쉽게 팔아버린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일에 대해서 오늘 본문 말씀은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본문 삼십사 절을 보십시오. 야곱이 떡과 팥죽을 에서에게 주매 에서가 먹으며 마시고 일어나 갔으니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김이었더라. 바로 그 앞 삼십삼 절에서 에서가 장자권을 야곱에게 팔았다 분명 기록하고 있는데 왜 굳이 그 다음 절인 삼십사 절에서 그 내용을 다시 기록했습니까? 에서가 장자권을 가볍게 여겨서 팔아버린 이 일이 사실은 심각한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왜 심각한 일입니까? 장자의 권리는 하나님이 주신 권리이기 때문입니다. 세상에 장자로 태어나고 싶다고 태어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태어나 보니까 장자로 태어난 거예요. 하나님이 첫째로 태어나게 하셨기 때문에 장자가 된 것이죠. 그래서 장자로 태어났다라는 것은 장자의 사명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순서는 하나님이 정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에서는 하나님이 정하셔서 맡겨주신 그 사명을 그는 잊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너무나 쉽게 그 장자권을 동생 야곱에게 팔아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사명을 잃어버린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에서는 그 장자권을 동생에게 가볍게 여기고 팔았다가 뒤늦게 후회를 합니다. 후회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동생을 원망하고 미워하다가 급기야 동생을 죽이겠다고까지 마음을 먹습니다. 사명을 잊어버리니까 형이 동생을 미워하고 죽이려는 관계가 돼 버렸습니다. 이 일 전까지는 그래도 형제인데 또 쌍둥이 아닙니까? 에서와 야곱 사이에 사랑이 있었고 우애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가 장자의 명분을, 즉 하나님이 주신 장자의 사명을 소홀히 여김으로 말미암아 형과 동생이 원수가 되고 죽고 죽이려는 그런 관계로 전락해 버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가정은 사랑만으로 완성되는 게 아닙니다. 사랑하는데도 원망하고 사랑하면서도 섭섭해하는 모습들이 가정 안에서 많이 일어납니다. 오늘 본문이 바로 그 증거인데요. 에서와 야곱뿐만 아니라 그들의 부모인 이삭과 리브가를 통해서도 가정이 사랑만으로 완성되는 게 아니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팔 절에 나오는 이삭과 리브가의 모습을 기록한 말씀을 보십시오. 이십팔 절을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이삭은 에서가 사냥한 고기를 좋아함으로 그를 사랑하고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하였더라. 이삭과 리브가라는 부모와 에서와 야곱이라는 자식을 소개하고 있는데 뭔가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정상적인 가정이라면 부모인 이삭과 리브가는 아들인 에서와 야곱을 사랑하였더라, 그렇게 기록돼야 맞지요. 그런데 이삭은 에서를 사랑했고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했다고 나옵니다. 똑같은 자식인데 이삭은 자기가 좋아하는 고기를 사냥해다 주는 아들 에서를 편애했고, 반대로 리브가는 아버지의 사랑을 형만큼 받지 못하는 둘째 야곱을 측은하게 여겨서 그 둘째를 더 편애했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자식을 사랑하지 않는 부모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 사랑을 사명으로 감당하지 않으면 이삭처럼 또 리브가처럼 자식을 편애하게 됩니다. 부모는 자식을 사랑하지만요, 손가락 중에 특별히 더 아픈 손가락도 있고 반대로 더 예쁜 손가락도 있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자식을 편애하는 그런 일이 일어나지요. 편애도 사랑은 사랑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아주 위험하고 아주 심각한 문제를 가져오는 사랑이죠. 그리고 실제로 이 이삭과 리브가가 자식을 편애한 결과 에서와 야곱이 어떻게 됐습니까? 가장 친밀해야 할 형제가 서로를 죽이려는, 서로를 미워하는, 서로를 원망하는 그런 관계가 돼 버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문제를 해결해야 합니다. 어떻게 해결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의 부모의 자리를 여러분이 어떻게 지금 감당하고 있는지 다시 돌아보십시오. 내가 사랑으로 그 자리를 감당하고 있다 해서 만족해 하십니까? 다시 말씀드립니다. 사랑만으로는 안 됩니다. 사명으로 감당할 때 여러분 가정 안에서의 문제가 해결될 수 있는 것입니다.
해롤드 윌크라는 아이가 있습니다. 이 아이는 태어날 때 양팔이 없는 장애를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셔츠를 입을 때면 엄마가 방바닥에 셔츠를 이렇게 펴놓으면 그 셔츠 하단에 머리를 집어넣고 등으로 셔츠 목 쪽으로 밀고 올라가서 이 셔츠 목 쪽으로 머리를 내놓고 옷을 입습니다. 보통 사람보다 훨씬 오랜 시간이 걸리고 누워서 한참을 낑낑대야 셔츠를 입을 수가 있습니다. 그날도 방바닥에 누워서 셔츠를 낑낑대며 입고 있는데 마침 이웃이 놀러 왔습니다. 놀러 온 이웃이 이 해롤드가 방바닥에 누워서 낑낑대며 셔츠를 입으려고 하는 모습을 보고 엄마에게 왜 애를 안 도와주느냐 질책하듯이 물었습니다. 그러자 아들을 지켜보고 있던 이 엄마가 눈물이 그렁그렁한 얼굴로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지금 도와주고 있는 거예요. 엄마가 옷을 입혀주면 금방 입을 수 있겠지요. 하지만 그러면 이 아이는 평생 스스로 옷을 입을 수 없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 엄마는 아이가 옷을 입을 때마다 힘들게 낑낑대며 입을 때마다 도와주고 싶은 마음을 이를 악물고 참아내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많은 가정들이 가족 관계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왜 어려움을 겪습니까? 사랑이 부족해서요? 아닙니다. 요즘 가정은 이전 세대의 가정보다 훨씬 더 사랑이 넘쳐 보입니다. 이전 세대의 가정들은 사랑해도 그걸 말로 행동으로 잘 표현하지 않고 마음으로만 품고 있었는데, 요즘 세대는 사랑을 말로 표현하고 행동으로 표현하고 각종 이벤트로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훨씬 더 사랑에 적극적입니다. 그런데 왜 가족 안에 관계의 문제가 생깁니까? 사랑으로만 가족 관계를 풀어가려 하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다시 말씀드립니다. 가정은 사랑으로 시작되는 게 맞지만 사랑으로만 완성되지는 않습니다. 인류 최초의 가정인 아담과 하와의 가정이 이걸 잘 보여줍니다. 사랑해서 부부가 됐고 가정을 이뤘습니다. 그런데 사명 없이 사랑만으로 가정을 이루어 가다가 결국 이 두 사람은 실패한 부부가 돼 버렸습니다. 그리고 더 큰 문제는 실패한 부부에만 머문 것이 아니라 실패한 부모도 되어 버렸다라는 것입니다.
왜 실패한 부모가 됐습니까? 큰아들 가인이 동생 야곱을 시기하고 질투해서 죽여버리는, 형이 동생을 죽이는 가장 비극적이고 끔찍한 가정이 돼버렸기 때문입니다. 아담과 하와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삭과 리브가도 에서와 야곱을 각각 편애했다 말씀드렸는데요. 이삭과 리브가가 이처럼 부모의 자리를 사명으로 온전히 감당하지 못하니까 아들 야곱이 나중에 어떻게 됐습니까? 훗날 야곱 자신도 열두 아들 가운데 요셉을 특별히 편애했습니다. 그리고 야곱이 요셉을 편애하니까 다른 아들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요셉을 미워하고 그 미움이 커져서 죽이려고 했습니다. 죽이려는 일이 계획대로 되지 않으니까 그 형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동생 요셉을 애굽의 노예로 팔아 버렸습니다. 그리고 아버지에게는 동생이 짐승에게 물려 죽었다 거짓말을 하지요. 그래서 야곱은 나중에 극적으로 애굽에서 총리가 된 요셉을 만날 때까지 수십 년 세월을 아들을 잃은 한을 품은 채 아버지로 살아야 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가정에 풀어야 할 관계의 문제가 있으십니까? 문제가 있다면 그 앞에서 우리 가정은 사랑이 부족해서 그렇다, 여러분 그렇게 착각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은 이미 부부로서 또 부모로서 자식으로서 충분히 사랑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사랑으로만 해결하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랑이 섭섭함이나 원망이나 미움으로 변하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얼마 전까지 사이 좋았던 가족의 관계가 갑자기 깨지고 갑자기 불화가 일어나는 것을 우리 주변에서 종종 볼 수 있습니다. 아마 어떤 가정도 그렇게 깨지고 불화한 가정 만들고 싶어서 가족관계를 시작한 가정은 한 가정도 없을 겁니다. 잘해보고 싶었는데 결과가 그렇게 안 됐습니다. 시작은 사랑으로 분명 시작했는데 결과는 섭섭함이나 미움이나 원망으로 끝나 버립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제외하고 이 세상에 완벽한 사랑은 없기 때문입니다.
부부간에도 부모 자식 간에도 형제 간에도 그 사랑은 얼마든지 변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여러분의 사랑과 오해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지만 우리의 사랑은 얼마든지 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랑해서 부부가 됐는데 이혼을 합니다. 부모와 자식의 사랑으로 가정을 이루었는데 그 사이에 절연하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형제간에 사랑으로 우애를 나눴었는데 의가 상해서 만나지도 않고 또 쳐다보지도 않는 그런 관계가 된 형제 사이도 있습니다. 그래서 가정은 사랑이 아니라 사명으로 세워가는 공동체입니다. 오늘 에서를 통해 분명히 배우십시오. 그가 장자의 자리를 가볍게 여겨서 동생에게 팥죽 한 그릇에 팔아버린 그 일이 실수나 그럴 수도 있지라고 볼 수 없는 심각한 죄의 문제였던 것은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이 맡겨주신 사명을 방기하고 포기해버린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가 아무리 배가 고팠어도 장자의 그 명분을 하나님이 맡겨주신 사명으로 알고 지키려고 애썼더라면 에서와 야곱의 사이가, 이 가정이 어떻게 변했을까 상상을 해봅니다. 사명을 감당하느냐에 따라 또 하지 못하느냐에 따라 가정의 모습은 너무나 달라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월 가정의 달 마지막 주일을 우리가 맞았는데 한번 돌아보십시오. 여러분의 가정은 하나님이 보실 때 평안한 가정입니까? 또 하나님이 보실 때 기뻐하실 가정입니까? 하나님이 보실 때 평안한 가정, 하나님이 보실 때 기뻐하실 가정이 될 수 있느냐? 될 수 있습니다. 방법이 있습니다. 어떤 방법이 있습니까? 가정 안에서 여러분의 자리를 사명으로 감당하시기 바랍니다. 사랑으로 안 되는 일도 사명으로는 감당할 수 있습니다. 능력으로 안 되는 일도 사명으로는 감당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감당하고 있는 남편과 아내의 자리, 아버지와 어머니의 자리, 아들과 딸의 자리, 그냥 생긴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이 맡겨주신 사명의 자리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가정 안에서 감당하고 있는 남편과 아내의 자리, 아버지와 어머니의 자리, 아들과 딸의 자리는 여러분 아니면 누구도 감당할 수 없는 자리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맡겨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의 남편과 아내에게 여러분이 가장 좋은 배우자가 돼야 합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여러분이 가장 좋은 아버지와 어머니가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님들에게 여러분이 가장 좋은 아들과 딸이 되어야 합니다. 그건 누구도 대신할 수 없는 여러분에게 맡겨주신 사명이기 때문입니다. 가정의 달을 보내고 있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달을 끝내기 전 꼭 다시 한번 되새겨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왜 남편과 아내로, 왜 아버지와 어머니로, 왜 아들과 딸로 세워주셨는지 그 사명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이 남편이 되고 아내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아버지가 되고 어머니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아들과 딸로 살아갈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지금 왜 그 자리를 내게 맡겨주셨는가? 그걸 기억하지 못하면 에서처럼 장자의 그 자리를 가볍게 여기다가 형제간에 분을 품고 원망을 하고 미워하고 죽이려는 그런 관계로 전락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내게 이 자리를 왜 맡겨주시는지 사명을 분명히 기억하면 섭섭함이나 분노나 원망이나 미움이 찾아와도 내게 몰려드는 그 섭섭함, 분노, 원망, 미움에 넘어가지 않고 여러분의 사명이 그것들을 다 이겨낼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가정은 사명으로 이루어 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맡겨주신 그 사명을 잘 감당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남편과 아내로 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아버지와 어머니로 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아들과 딸로 섬으로써 여러분의 가정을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목적에 맞게 세워나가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